안녕하십니까. OBS 뉴스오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국회 본회의 참석에 이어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지원 유세에 나서는 등 당무 복귀에 시동을 걸면서 향후 행보와 파장에 이목이 모이고 있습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 단결하자. 이재명 대표의 메시지는 과연 민주당 내에서 실현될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내일 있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결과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요일에 함께하는 일타 시사, 오늘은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재명 대표 얘기부터 좀 해보면 병실에서 환자복을 입고 딱 세 표가 부족하다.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간절함을 호소했는데 퇴원하자마자 예정했던 대로 발산역 1번 출구 유세장으로 갔습니다. 연단에서 여러 메시지가 있었는데요. 일부 영상으로 직접 들어보시죠.
우리 앞에 거대한 장벽이 놓여 있습니다. 그 장벽의 두께와 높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우리 안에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함께 손잡고 반드시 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앞에 거대한 장벽, 여기서의 우리와 장벽, 여러 의미로 해석이 될 것 같은데 일단 강서구청장 선거 유세 현장에서의 발언이란 점을 감안하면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최 수석님?
두 가지 메시지인데요.
네.
하나는 강서구청장 선거가 지금 여당 대통령발로 사면, 김태우 공천 이래서 사실 구청장 한 명을 뽑는 보궐선거 수준에서 전국 선거로 바꿔놨어요.
네. 예.
그래서 키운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이게 정권 심판이냐 혹은 거대 야당 심판이냐 이런 선거가 돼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메시지도 거대한 장벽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계속 파괴와 탄압을 하고 있다고 하는 이제 집권 세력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라는 것은 민주당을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런데 그 작은 차이라는 건 민주당 안에 존재하고 있는 또 비명, 친명, 또 이런 이제 차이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강력하고 정말 전대미문의
네.
만행적 수준의 탄압이죠. 이런 무도한 정권에 함께 맞서자. 그러기 위해서는 선거 이겨야 된다. 이런 이제 메시지로 읽혀지는 거죠.
예, 이재명 대표가 퇴원 후에도 지팡이를 짚고 아직 몸이 좀 안전치 않으니까 다닌 모습인데 그야말로 지팡이 투혼입니다. 국민의힘에선 당연히 이제 평가절하하는 그런 말들이 나왔는데 오히려 진교훈 민주당 후보에게 악재가 됐다, 별 도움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당 후보에게 부담이 됐다 보시는지 궁금하고, 근데 또 선거 공보물 보면 공천장 받는 사진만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전면에 부각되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공보물에 무슨 호남 지역의 과거에 그 민주당 텃밭인 호남이나 수도권 민주당 황금 지역구에 김대중 총재 사진을 대문짝만하게 하고 뛰던 그런 시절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공천장 받는 거를 누가 공보물에 잘 넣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걸 놓고 달리 뭐 해석을 하는 것은 조금 오버하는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국민의힘의 저런 자세와 태도가 결국은 정치를 실종시키고 스스로들이 무능하고 스스로들이 국민의 삶을 책임질 능력이 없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거든요.
예. 예.
오직 문재인 전 정권 또 이재명 대표 여기에 대한 이제 공격 탓으로만 일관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거는 본인들이 선거를 이길 자신도 또 국민의 삶을 책임질 자신도 없는 무능한 집단이라는 것을 자인하는 거죠.
예.
당대표가 저는 휠체어를 타고라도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이재명 대표가 나가야 된다고 지원 유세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지팡이 짚고 간 거 아닙니까?
네.
그건 정당 대표로서 당연히 해야 되거든요. 몸이 안 좋고 힘들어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선거가 전국 선거 그야말로 가파르게 대결하는 선거가 돼버렸고, 그래서 커진 측면이 있고 또 총선 앞둔 보궐선거이기 때문에 저게 또 풍향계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패배한 쪽은 아마 불안감과 의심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증폭돼서 향후 총선 관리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런 어떤 풍향계거든요, 저것이.
네. 예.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도 저렇게 나가야 되는 것을 놓고 폄하하고 뭐 본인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한 꼼수라는 식의 <laughs> 말도 안 되는 그런 평가를 하고 있죠.
예. 예.
저런 게 아마 국민의힘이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에 이길 자신 없다, 또 국민의 삶을 책임질 능력이 안 된다는 그런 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예. 원래 수석님, 선거라는 게 이기면 내 탓, 지면 네 탓, 뭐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끝나고 나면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유상범 국민의힘 대변인이 이제 뭐 지면은 선거 책임을 덜어내기 위한 거고 이기면은 나 때문에 이겼다.
꼭
뭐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 꼼수다. 사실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국민의힘 내에서도 뭐 특별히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그러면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예. 예.
김기현 만약에 국민의힘이 패배하면 김기현 대표 때문에 패배한 거고 윤석열 <laughs> 대통령 때문에 패배하는 거죠.
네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패배한 쪽에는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기는 요인은 제일 큰 것이 민심이거든요.
예. 그렇죠.
민심이 현 정권에 돌아서고 그러면 야당이 이기는 거예요. 거기에는 이재명 대표의 투혼도 있겠죠.
네.
지원 유세하는 아픈 몸으로 그렇게 하는 투혼도 있겠지만은 민심이 승리를 가져다 주는 거거든요.
네.
그것을 인위적으로 자기적으로 그렇게 꽤 맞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러니까 아주 무능한 사람들이고 무도한 사람들이다, 이런 이제 평가를 면치 못하는 거죠.
자, 이재명 대표 어제 이제 유세장에도 나왔고 본격적으로 이제 당무 복귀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재택 치료를 집에서 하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강서구청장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도 중요할 것이고 앞으로 당을 어떻게 추스리느냐 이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집에서 어떤 구상에 지금 골몰해야 할 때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선거에서 특히 총선에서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민심의 추이, 여론의 추이에서 유리하더라도 그것이 뒤집어져서 패배한 선거들이 있어요.
네.
2012년 민주당 압승을 예상했는데 졌거든요.
네.
2016년 국민의힘 쪽이 압승을 예상했는데 민주당이 한석 차이로 일당이 됐어요.
네, 네.
이게 보면은 여론조사상의 추이나 이런 것은 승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총선을 치르는 그 당이 당 안에서 드제비하고 수습 능력을 못 보여주고 이렇게 되면 국민들이 아, 저기를 믿고 일당을 만들어줄 수가 없겠구나 해서 돌아서는 거거든요.
네.
특히 중도층 추이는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예. 기가 막힌 균형을 또 만들어 주시잖아요, 유권자들은 그러면서.
그렇습니다. 그중에 이제 중도층의 추이를 보면 한쪽에 승리가 점쳐지다가도 그 중도층이 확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게 총선을 치르는 정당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 내의 여러 가지 이제 분열적인 요소들, 이것을 어떻게 통합하고 돌파해 나갈 것인가, 이것이 이제 제일 큰 이 고민거리, 구상의 내용이 되겠고요.
네. 네. 예. 네. 민주당의 가장 큰 고민거리, 글쎄요. 지금 당무 복귀와 함께 현안 가운데 소위 체포동의안 가결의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가결파 관련입니다. 과연 이들에 대한 소위 색출, 징계 있을 것이냐. 정청래 최고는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 의원들 처벌이 불가능하고 바람직하지도 않다. 또 제 입에서 징계란 단어도 색출이란 말도 꺼낸 적이 없다. 사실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고 났을 때 가장 격앙된 반응을 보였던 분 중에 하나고, 정청래 의원이 뭐라고 얘기했다 등등 말들이 흘러나오고 했습니다. 그런데 좀 뉘앙스, 태도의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대표가 좀 품고 안고 가자라는 그런 속내를 내비쳤기 때문에 정청래 의원도 바뀐 건지 글쎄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원래 당대표는요, 민주당은 그렇습니다.
네.
이게 역대로 총선 전에 소위 말해서 당권파, 당권을 가지고 있는 이쪽의 입장들을 보면 민주당은 소위 말해서 반당권파, 지금 얘기하면 비명이죠.
예. 네. 네.
옛날에 반문, 뭐 반노 이런 분들이 안정적으로 공천을 받았어요.
네.
이분들을 쳐내고 이렇게 되면은 민주당의 이미지라든가 이런 것에 맞지 않기 때문에 총선에 악영향이 와요.
예. 네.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반당권파들이 안정적 공천을 받았습니다. 그런 반면에 국민의힘 쪽은 특히 집권당이었을 때 대통령에 친하지 않거나 반하는 사람들은 가차없이 제압을 했죠.
예. 네. 네.
그래서 과정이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은 정반대예요. 반대파를 민주당은 공천을 무난하게 줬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은 반대파나 이런 사람들은 아주 가차없이 그냥 제압을 했거든요.
네.
그걸 놓고 국민들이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소위 말해서 징계를 통해서 가결파를 색출해서 제거한다.
네.
이런 것은 애당초 당 문화나 혹은 민주당의 조건, 환경, 성질상 그거는 어려운 일이고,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역풍이 불고 총선에 악영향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예.
그렇다고 소위 말해서 이제 지지자들이 사실 가결, 당대표 체포동의안 가결을 누른 것은 그것은 정말로 있을 수 없는 그런 행위거든요. 이걸 그냥 둘 거냐.
네.
그래서 처벌을 요구하는 징계 청원이 있고 또 이 여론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이에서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이 문제를 돌파하고 통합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최대의 숙제가 되는데요.
예. 네.
정청래 의원처럼 그렇게 막 또 책임 있는 지도부 아니에요.
그렇죠.
막 그렇게 으름장 놓고 뭐 외상값 갚아야 된다는 그런 식의 얘기하고 이런 것은 전혀 민주당에도 도움이 안 되고 총선에도 도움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정청래 의원도 결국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입장을 조금 완화할 필요성을 느꼈겠죠.
예, 예. 네. 예. 네. 톤다운이 됐네요. 예. 예. 어쨌든 내일 보궐선거 결과에 따라서 어떤 앞으로 향후 정국이 전개가 되느냐 궁금합니다. 혹시라도 민주당이, 혹시라도 국민의힘이 패했을 때 어디가 좀 타격감이 소위 클 거라고 보십니까?
국민의힘은 패배를 해도 지도부 교체라든가 소위 말해서 책임질 사람들이 책임을 지는 모습을 보기는 어려울 거예요.
네. 예. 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만들다시피 한 김기현 대표 체제가 이게 무너지게 되면은 사실 총선 치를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보궐선거에서 패배하더라도 책임 있는 어떤 행위는 찾아보기 어려울 거고요. 다음 민주당은 만약에 이번 강서구 보궐선거에서 지게 되면 지도부 교체론이라든가 이재명 대표로는 총선 안 된다라는 것이 굉장히 비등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과정을 밟든 간에 지금 이 체제가 그대로 총선 치르기 어려워지는 그런 어떤 계기로 강서구청장 민주당 패배가 작동을 하죠.
네. 예.
그러나 다만 여권, 국민의힘 쪽은 뭐 많이들 얘기합니다만 패배 격차가 훨씬 저는 크리라고 보거든요.
네.
저는 15% 이상 난다고 봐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결국은 그 격차 때문에 당장 지도부 교체나 이런 것들은 패배하더라도 없겠지만 안으로 소위 말해서 불안감과 의심 이런 것들이 내부적으로 더 폭발을 하게 되면서 한 번에 한 번에 이것이 분출되는, 총선으로 갈수록 이 분출되는 게 이제 늦춰지게 되죠.
예, 예. 네, 네. 예. 네. 네, 네.
지도부 교체가 없으니까. 그러나 총선 다가갈수록 이것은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떻든 오늘이냐 내일이냐의 문제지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한 쪽은 그대로 총선 치르기가 어려운 환경이 될 것이다.
네. 네. 예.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알겠습니다. 이 보궐선거가 왜 중요하냐면 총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렇죠. 본격적으로 이제 총선 국면인데, 흔히 윤심을 입은 소위 용산 대통령실 출신들이 얼마나 소위 좋은 지역구에 꽂히느냐 이런 얘기들을 갖고 소문들이 무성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될 것 같지는 않다, 어려울 것이다 이런 얘기도 돌았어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대통령실 출신들이 대거 공천 전략지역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봐야죠.
네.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다가 뭐 행정관, 비서관, 수석들이 출마하는 경우가 있고, 대통령실 아니더라도 대통령 뭐 혹은 뭐 김건희 여사 얘기까지도 막 나오는데, 당의 자율적인 어떤 공천 시스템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용산 대통령실 근무자 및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대통령의 힘으로 이 공천에 진입하는 이런 것을 보면 규모가 꽤 될 겁니다.
예. 네. 예. 예, 예. 네. 예.
그래서 꼭 대통령실만 따질 것이 아니죠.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수십 명이 이제 공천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 이분들이 경선하겠습니까?
네.
제가 보기에는 원래 정치를 했던 강승규 수석이나 이런 분들은 경선이 필요하면 경선하겠죠.
네. 네, 네. 김은혜 수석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나 뭐 경선 안 할, 그분들도 경선 안 할 가능성이 꽤 있고요.
예, 예.
정치를 하지 않고 행정관 비서관 하다가 수석하다가 오는 분들은 경선을 할 이유가 없죠.
네.
그래서 황금 지역구로 가서 전략 공천을 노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저쪽에서는 정말 화약고 같은 거예요.
네.
그러면 결국은 지금 국민의힘이 역대 최소 의석이거든요.
네, 네.
비례대표 빼고는 국민의힘 황금지역구에서만 겨우 당선됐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정치 신인, 용산 대통령실 출신 플러스 알파 정치 신인들이 여기에 전략공천으로 가게 되면 결국은 현역 지역으로 간다는 거고, 여기서 이제 엄청난 폭발음이 나올 수밖에 없죠.
네, 네. 예. 네. 자, 국민의힘 상황이 이렇다면 민주당의 공천의 핵심은 어떨까요? 홍익표 원내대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대표 사퇴라든지 지도부 해체 등 공공연히 말하면서 당에 부담을 줘서 되나 시스템에 의해 공천을 하지만 당에 도움이 안 되는 이들에게 공천을 줄 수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소위 쓴소리 또는 비명계라고 불리는 분들, 이상민 의원, 조응천 의원, 이원욱 의원, 설훈 의원 이런 분들 타깃이 되는 걸까요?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최 수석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뭐 홍익표 원내대표가 그 말뜻에 대해서 이제 해명을 했죠.
네. 예.
소위 말해서 수박 운운하는 이제 이런 쪽이나 혹은 이재명 대표 이 물러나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나 다 자중하라는 뜻으로 얘기를 했다 이렇게 해명을 하셨는데요.
네. 네. 네네.
실제로 그럴 겁니다. 그런데 특히 책임 있는 정치인의 말은 이걸 곡해하거나 오도하게 만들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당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을 공천 줄 수 없다는 말은 충분히 그런 오더를 하고 또 오해를 하게 만드는 그런 메시지였다.
예. 네.
그래서 해명을 하셨지만은 그런 말씀은 조금 가둬두는 것이 이제 좋을 뻔했죠.
예. 예. 사실 지난 대선도 국민들이 아, 내가 좋아하는 후보를 뽑는 것보다 정말 비호감 선거야 뭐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덜 싫은 후보를 뽑아야지 이런 선거였는데 이번 총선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있거든요. 어떻게 예상하세요?
뭐 총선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네.
지난번 대선은 진짜 역대급 이 네거티브전이었고 이랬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차선의 선택을 강요받은 국민들이 꽤 있으시죠.
네, 네.
근데 총선은 이제 지역구별로 각각 다른 후보들을 놓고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역구별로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대통령은 최소한의 지지율을 가지고 이것을 돌파하는 거죠.
네.
집권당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형편없거든요.
네.
저는 총선 앞두고 조금 더 떨어진다고 봐요.
음.
그러면은 최소한의 지지율을 갖고 총선을 강력한 그립을 갖고 낙하산까지 투입을 해서 치르겠다. 자기 당을 만드는 총선을 치르겠다.
네.
이렇게 가게 되면 결국은 이게 오만하게 느껴지는 거고 가파른 대립을 집권 세력발로 먼저 이렇게 야기시키는 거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반대쪽에는 야당 지지자들이 있잖아요. 또 중도층이라 하더라도 윤석열 정권의 이런 어떤 무능하고 무도한 것에 대해서 반발하는 이 강도가 강력한 최소의 지지자들 가지고 치르려고 하는 것만큼 강한 반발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첨예하게 대립하는 선거가 되기 때문에 아마 지역구별로는 심판 선거를 하겠다, 정권 심판 선거를 하겠다는 측은 제가 보기엔 상당히 적극적으로 나서서 민주당 후보를 찍을 거고, 그 범주가 어느 정도 되든 간에 이 정권을 지원해야겠다는 쪽도 강력한 의지를 갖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난 대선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의 투표 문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일타시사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최재성 전 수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